안녕하세요. 라인우쿨렐레 라인입니다. 오늘은 도레미송의 반주를 해볼게요. 이 노래 반주는 칼립소 리듬으로 할 거고요. 중간에 잠깐씩 다른 리듬이 나오니까 한번 같이 해볼게요. 네, 처음에는 C 코드로 두 마디가 칼립소로 나오죠. C 코드 잡고 셋, 넷, down, down, up, 음, up, down, up. 한 번 더. Down, down, up, 음, up, down, up. 네, G 세븐은 옆으로 한 칸 이동하시고 빨간색 줄 두 번째 칸과 노란색 줄 첫 번째 칸을 더 잡아주세요. G 세븐 두 번 나올 거예요. 셋, 넷, down, up, 음, up, down, up, 음, up, down, up. 네, 줄 바뀌어서 C 코드 두 번 다시 나오죠. 셋, 넷, 네, F 코드 노란색 줄 첫 번째 칸과 파란색 줄 두 번째 칸 잡으시면 돼요. F 두 마디. 네, 줄 바뀌어서 이번 줄은 한 마디에 한 코드씩 들어가죠. C 코드 한 번, F 코드 한 번. 네, 이번에는 D인데요. F에서 노란색 줄 띄시고 손을 옆으로 좀 트시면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, 노란색 줄 두 번째 칸을 잡으시고 D 코드. 손 다 들고 빨간색 줄 두 번째 칸, 노란색 줄 첫 번째 칸, 까만색 줄 두 번째 칸 잡으시고 G 세븐. 줄 바뀌고 E 세븐 나오죠. E 세븐은 파란색 줄의 첫 번째 칸, 빨간색 줄의 두 번째 칸, 손목 더 왼쪽으로 틀면서 까만색 줄의 두 번째 칸 잡으시고 E 세븐이요. 셋, 넷, 네, A 마이너는 파란색 줄 두 번째 칸을 잡으시고 A 마이너. 네, 다음 마디는 F 반, G 세븐 반이에요. 그래서 F 잡으시고 down, down, up만 치실 거예요. Down, down, up. 네, 여기서 G 세븐 노란색 남기고 빨간색 줄 내려오고 까만색 줄 G 세븐 만들고 down, down, up.
네, 여기서 까만색 줄만 남기고 옆으로 하나 밀고 C 코드 만들고 한 마디. 네, 그 다음 줄 바뀌어서는 칼립소 리듬을 치는 게 아니라 이 분음표로 한 마디에 두 번씩 내려치기만 할 거예요. C 코드 잡고 하나, 둘, 한 번 더 하나, 둘, G seven 만들고 두 번. 하나, 둘, 하나, 둘. F 코드 만들고 두 번. 하나, 둘, 하나, 둘. G seven 만들고 두 번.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줄 바뀌어서 다시 칼립소 리듬으로 한 줄 칠게요. C 코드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G seven 만들고 한 번. 다시 C 만들고 한 번. 다시 G seven 만들고 한 번. 네, 그 다음 줄도 계속 C 한 번, F 만들고 한 번, C 만들고 한 번, G seven 만들고 한 번, 다시 C 만들고 한 번. 네, 줄 바뀌고 그 다음은 한 마디에 화음이 두 개씩 나오죠. 그래서 아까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 이렇게 나눠서 칠게요. F 잡고 두 박자, down, down, up. G seven 만들고 두 박자, down, down, up. C 코드 만들고 두 박자, down, down, up. 다시 G seven 만들고 두 박자, down, down, up. 네, C 코드 만들고 여기는 한 마디에 하나니까 칼립소 리듬을 한번 칠 거예요. 셋, 넷, up, down, up. 그 다음 마디는 down을 온음표로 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 마디는 스타카토예요. C 코드 한 번. 네, 바로 잡아주시고 G seven 스타카토, 마지막 C 코드도 스타카토.
네, 스타카토 화음은 치자마자 오른손에 여기 날 부분을 바로 막아주시는 거예요. C, G seven, C. 네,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. 박자에 맞춰서 한번 해보고 마무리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수고하셨습니다.